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솔린 에스유브이로서 저렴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큐엠파이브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큐엠파이브 중고차는 넓은 실내 공간이 돋보이는 차량으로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가 가능한 에스유브이이며 패밀리카로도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큐엠파이브 차량은 가솔린 차량으로서 정숙성은 물론 연비까지 좋기 때문에 가솔린 에스유브이를 희망하신다면 더욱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썬루프, 스마트키, 안드로이드 오토 등 옵션 부분에서도 만족도가 높으며 연식 대비 짧은 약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부분에서는 조수석 뒷도어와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으며 성능과는 무관한 부분으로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메리트까지 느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큐엠파이브 차량의 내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엠파이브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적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조수석 뒷도어 쪽에 약간의 문콕 자국을 부편 작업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한 부분에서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큐엠파이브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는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스크래치 또한 거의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큐엠파이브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큐엠파이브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 안드로이드 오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전방 감지기, 측후방 감지기, 전자파킹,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썬루프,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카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전자파킹, 운전석 전동 시트, 보조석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 측후방 감지기, 핸들 리모컨,
열두 시에 만날 땐 브라보컨 함께 할게요.
후방 감지기, 오토라이트, 전동 접이식 미러, 큐엠 파이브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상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큐엠 파이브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큐엠 파이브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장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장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